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좀 선선하다. 이제 뭐 선선의 단계는 약간 지나간 것 같고요. 이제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좀 차갑다. 차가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 막상 우리가 일을 열심히 하고 갑자기 이제 에어컨을 좀 튼 집에 들어가면 이 시원함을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경우는 너무 또 냉방 온도가 너무 낮아가지고 들어가면 춥다라고 <laughs> 생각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좀 바람이 차갑다. 그래서 얇은 이불을 덮고 자야 될 그런 시기가 이제 도래된 것 같아요. 어김없이 시간은 지나간다. 시간은 흘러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지난번에 이제 친구들하고 모임을 했는데, 그 하늘에서 우리들에게 공평하게 나눠준 지갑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이는 돈을 많이 주는 그 지갑을 들었고, 어떤 이는 돈을 조금 주는 지갑이 있고, 어떤 이는 또 사랑을 많이 주는 지갑이 있고, 어떤 이는 사랑을 조금 주는 지갑이 있고, 다양한 지갑이 있겠죠. 하지만 공평하게 나눠준 그 선물은 있답니다. 그거는 부자이거나 또 부자이지 아니하거나 아니면 또 열심히 살거나 또 열심히 살지 아니하거나 누구에게나 다 공평하게 나눠준 것은 바로 지갑 속의 시간이라는 거죠. 하루 24시간은 여러분에게 공평하게 하늘에서 나눠준 선물입니다. 근데 어떤 이는 이 선물을 잘 활용을 해서 부자가 된 케이스도 있겠고, 어떤 이는 이 선물을 잘 활용을 해서 행복하고 따뜻한 삶을 살아가시는 분이 있고, 어떤 이는 돈을 많이 벌지 못해서 심지어 먹고 사는 것 자체도 어렵고 힘들다. 그러다 보니까 행복 지수보다는 불행 지수에 더 가깝다. 그런 분위기 있겠죠. 하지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에게 나눠준 시간은 공평하게 나눠줬다는 겁니다. 다만 행복한 사람 또는 부자가 되신 분들은 이러한 시간을 잘 활용을 하신 분이고, 행복하지 아니하고 또한 부자가 아니신 분들은 이러한 시간을 잘 활용하지 못하였다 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그만큼 여러분들은 우리가 선물을 받고 있어요. 남들하고 똑같은 선물을. 그래서 그 선물을 이제는 하루 24시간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신 선물이잖아요. 이제 이 선물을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도 지금이 덜 행복하다면 이제 더 행복하도록 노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많이 가지지 못했다 하더라도 뭐 어떠십니까? 현재 많이 없지만은 나 앞으로 많이 가실 것이다. 이런 희망이 있다면 다시 한번 할 수가 있겠죠. 그런 하겠다는 그 의지 자체가 여러분에게 부자의 길로 한 발 한 발 더 나아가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예전에 베스트셀러가 된 책이 있잖아요. 한상복 씨의 한국의 부자들이라는 책이 있죠. 그런 책이 문득 또 생각이 났고요. 그래서 그 내용 중에 또 좋은 내용이 또 있어가지고 한번 여러분에게 부동산하고 <laughs> 한국의 부자들하고 또 부동산 부자들의 마인드, 또 한국의 부자들의 마인드하고 이렇게 접목을 해서 한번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상복 씨는 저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자는 일찍 돈에 눈을 뜨고 지독하게 실천한 사람이다. <laughs> 부자는 일찍 돈에 눈을 뜨고요, 지독하게 실천한 사람이래요. 그러면 이제 돈에 눈을 떴다는 얘기는 뭘까요? 그거는 내가 부자가 돼야겠다. 나 이제부터 지금 받고 있는 월급에 요거보다는 더 많은 월급을 받겠다. 아니면 월급이 고정적이라면 내가 월급 말고 새로운 머니 파이프라인을 하나 개설하겠다. 요런 이제 목표의식이 되겠죠. 그리고 내가 왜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지, 내가 한 달에 받는 월급 말고 또 다른 돈을 왜 벌어야 되는지, 그런 생각을 먼저 가지셔야 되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한 달에 300만 원, 400만 원 타시는 분들이 내가 지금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야겠다. 요 수입 말고 내가 또 다른 뭐를 해서 내가 수익을 창출하겠다. 요렇게 마음먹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쉽지 아니에요. <laughs> 또 제가 수많은 분들을 많이 만나봤는데요. 많은 분들을 만나봐도 공통점 얘기들이 있습니다. 내가 현재 여유자금 몇 천만 원 있는데 또 여유자금 몇 억이 있는데 요걸 가지고 어떻게 또 다른 수익을 창출하고는 싶어. 마음은 굴뚝 같아. 아니 몇 천만 원 있고 몇 억 있는데 좀 활용하고 싶어. 그런데 활용하고 싶은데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몰라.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은행에 정기 예금에 넣고 그냥 은행 금리가 떨어진다고 이제 한숨만 쉬시는 거잖아요. 작년에만 해도 정기 예금이 2.3%였는데 올해는 보니까 1.9%더라. 이제 2%도 안 되네? 라고 말씀하시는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투자에 관련돼서 또 제 친구들, 언제 한번 시간 되면 좀 좋은 물건 소개해봐. 그래 알았다. 시간 되면 해줄게. 그리고 시간이 지나갑니다. <laughs> <laughs> 그 다음에 1년이 지난 뒤에, 아니 그때 왜 소개를 안 해줬어? 그 지역 많이 올랐다며? 그래 그래. 한번 좀 소개 좀 한번 해줘봐. 그래 다음에 해줄게. <laughs> 그리고 또 2년이 또 지나갑니다. 그런 다음에 또 얘기합니다. 아, 왜 진짜 소개를 안 해줘? 너 진짜 하고 싶어? 나 진짜 하고 싶어. 그럴 때 소개를 합니다. 요러요러한 물건이 있으니까 관심을 가져보기 바란다. 그런 애절함이 있을 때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보고 믿는 경우도 있고 보지 않고도 믿는 경우가 있겠죠. 그렇듯이 꼭 보고 나서 믿는 경우에는 시간이 필요하죠. 사람에 따라서 서서히 올라가는 걸 보고 나서 그때 투자해도 늦지 아니하니까. 그런데 꼭 보고 투자를 하시는 분을 안 보고 나를 믿고 투자하라는 말은 저는 안 해요. 이게 상대성이잖아요. 그거 안 보고도 믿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1년 지나면 금액이 올랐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이렇게 오늘도 제게 문자가 옵니다. 또 전화가 옵니다. 감사하다고 해요. 근데 저도 감사해요. 여러분이 감사해요. 그리고 투자하신 분들에게도 감사합니다. 왜 감사하냐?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통해서 행복을 찾으셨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에서 감사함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분하고 통화를 했어요. 무슨 통화를 했냐 하니까 올해 투자를 이렇게 해주셔서 교수님 덕분으로 투자를 해서 많이 올랐다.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다. 그런데 이 부동산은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됨으로써, 좋은 투자를 하게 됨으로써 행복을 느끼는 거다. 저는 행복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교수님 뭐가 행복합니까? 여러분들이 또 우리 선생님이 또 우리 아우가 또 우리 형님이 내가 올라가는 걸 보고 사시는 경우도 있지만은 올라가지 않다 하더라도 그냥 요 지역에 관심을 가지라 라고 했고, 또한 제가 가지고 있는 또는 좋은 매물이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관심 가져봐 라고 했는데 투자를 했잖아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신압으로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부동산에 대해서 왜 행복하냐라고 하면 좋은 부동산에 좋은 투자를 하게 되면 행복하다. 부동산이 행복하면 나 자신도 또한 행복해진다. 하지만 나쁜 부동산에 대해서 나의 좋은 돈이 들어갔는데 그 결과가 나쁜 결과를 초래를 하게 되면 그때는 불행한 부동산이 된다.
요런 부동산이 불행하니까 나도 불행 지수와 좀 더 가깝게 되는 거지. 그렇지 않나요? 그 잘못된 투자를 했어요. 그러면 그 부분이 머릿속에 항상 남아있겠죠. 그래서 머릿속에는 항상 아, 정말 실수를 했어. 잘못 샀어. 그러면 내가 이런 생각과 마인드가 있게 됨으로써 우리 가족들에게 그런 부정적인 생각과 마인드가 또 전파가 되잖아요. 또 엄마가 됐던 아빠가 됐던 또 잘못된 투자를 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쌓여. <laughs> 밤에 잠을 주무시기도 힘들고 그러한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뭐 배우자나 아이들한테 또 자연스럽게 전달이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또 우리 배우자가 또 얼마나 또 가슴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는 반드시 수익이 창출돼야 된다는 건 정답인데요. 요 부동산 투자로 인하여 내가 행복할 수도 있냐, 또 내가 불행할 수도 있냐, 요 두 가지 갈림길이 되는 거예요. 내가 내 돈으로 그냥 샀다, 요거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내 돈으로 샀다, 요건 중요하지 않고요. 그 결과가 여러분한테 행복을 줄 수도 있고요. 때로는 불행을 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이왕이면 내가 이걸 매수하게 됨으로 해서 과연 행복해질까, 요 단계까지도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아무나 소개를 안 하는 거예요. 또 함부로 소개를 안 한 거고 함부로 뭐 어디 투자하라고 얘기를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한 분은 저랑 친하게 지낸 아우들이 있어요. 아우들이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보는 아우들이 있는데요. 그 아우들이 그래요. 형님, 저도 저 포함해서 세 사람을 제가 확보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 명한테도 형님 이제 좋은 거 좀 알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저는 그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음에, 예? 알려줘요 형. 다음에 해줄게. 다음에 해줄게. 아니 왜요 형님? 넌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네? <laughs> 아니 형님 무슨 준비가 필요합니까? 네 마음속에 준비가 안 돼 있다. 지금까지도 그 친구, 그 아우에게는 소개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 그 친구도 알겠고 다른 사람들도 알 수도 있겠지만은 그 이유는 아직 투자할 마인드 준비가 덜 됐기 때문입니다. 자, 아무튼 이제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됨으로써 이제는 하나 더 합시다. 이제 행복한 부동산 투자를 하도록 우리 스스로가 노력을 이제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고요.
다시 앞서 얘기한 것처럼 한상복 씨는 이렇게 얘기하죠. 부자는 일찍 돈에 눈뜨고 지독하게 실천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는 이제 일찍 돈을 떴다는 거는 이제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 깨달았다는 건 바로 뭐냐니까 자기 마음속에 나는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는 욕망. 그 욕망을 또 어떤 식으로 표현하면 애절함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도 애절함이 있어야지 몸이 움직여질 거예요. 내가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 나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나 몇 천만 원 있고 몇 억 있고 몇십억 있어. 그런 마인드라면 선뜻 투자를 한다는 게 선뜻 다가오진 않죠. 하지만 나는 월급이 고정적으로 들어오지만 요거보다는 더 많이 좀 벌고 싶어. 나는 월급이 요거지만은 나 이제 은퇴가 이제 다가오고 있어. 나 정년이 다가오고 있어. 그러면 내가 나이 먹고 나서 이제 평균 나이가 이제 80대 중반인데 이제 80대까지 사셔야 되는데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노후에는 어떻게 하냐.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 여유 자금을 가지고 움직이자. 요런 애절함이 근본적으로 깔아질 때 그때 투자의 첫 발을 내딛게 되는 거죠. 그런 애절함이 빨리 오냐 늦게 오냐에 따라서 노후가 달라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미리미리 공부를 하고 미리미리 투자를 한다면 나이 먹어서 좀 더 편한 삶이 될 수가 있지 않겠어요? 빨리 시작하는 것도 최선의 재테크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요런 깨달았으면 요 깨달음은 뭐 한다? 부자들은 지독하게 실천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실천하는 덕목이 네 가지가 있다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자신의 일에 책임을 다하는 성실함, 그리고 남을 먼저 생각하는 역지사지 정신이 강하다. 따라서 남을 먼저 생각하고 남을 배려를 해줌으로써 신용과 인맥이 불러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신용과 인맥이 이제 부동산 투자나 여러 가지 투자를 통해서 부가 축적될 수 있는 요소가 된다는 겁니다. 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 않습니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나? 여러분의 본업부터 열심히 하셔야 된다. 본업에 열심히 하지 아니하시고 주식 투자나 부동산 투자나 뭐 경매를 한다. 본업이 중요한 겁니다. 물론 본업에 열심히 안 하시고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오래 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중요한 거는 본업이 제일 우선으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는 거예요. 한 달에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그 수백만 원의 그 돈이 여러분의 가정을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남을 먼저 생각하는 배려의 마음을 지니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역지사지하는 마음을 지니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지 않나요? 무조건 내가 싸게 사야겠다. 뭐 때때로는요, 몇 억짜리 요 아파트인데도 때때로 10만원, 20만원 가지고 싸우는 경우가 있어요. 그 10만원, 20만원 가지고 싸움박질하고 결국은 안 사네, 사네, 안 파네, 내가 파네, 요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몇 억짜리를 가지고 그 10만원, 20만원 가지고 100만원, 200만원 가지고 싸움박질을 하면 과연 그 부동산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줄 수 있을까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때때로는요, 호쾌함도 필요합니다. 때때로 양보할 수 있는 마음도 필요해요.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매도자 우위의 부동산 시장입니다. 즉 파는 사람이 가격 결정권이 있다는 거잖아요. 갑자기 판다고 해놓고 갑자기 뭐 100만 원 또 몇십만 원 안 주면 안 판다, 요렇게 <laughs> 말하는 경우도 종종 현장에서는 발생되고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도 그냥 호쾌하게 그냥 별 차이가 큰 차이가 아니라면 그냥 응해 주시는 것도 여러분도 행복하시고, 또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10만 원, 20만 원 더 받아가시는 분도 또 행복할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것 때문에 치고받고 싸우기에는 <laughs> 그것 때문에 치고받고 싸우기에는 오늘의 하늘이 너무 아름다워요. 가을 하늘이 너무 아름다워요. 싸울 것 같으면 하늘을 한번 쳐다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데요. 그죠? 그 몇십만 원, 그 한 몇백만 원 주는 것보다 앞으로 시간이 지나서 그게 1,000만 원, 2,000만 원 올라간다면 그것 또한 행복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인드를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요, 절약하고 지출을 최대한 줄여 목돈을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목돈을 만들었다면 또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과감하게 투자를 한다라는 거죠. 거기에다가 발로 열심히 뛴다라고. <laughs> 그러니까 요 당시만 해도 발로, 그러니까 발품을 팔아라 라고 얘기하죠. 뭐 네이버가 됐든 다음이 됐든 사이트에 들어보면 부동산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발품을 열심히 팔아라 라고 나와 있죠. 근데 어떻게 보면 발품도 열심히 파셔야 되지만, 지금부터 한 14년 전만 하더라도요, 땅 찾는 비법이래 가지고 내가 매수하고자 하는 경매로 나온 농지가 나왔다, 경매로 임야가 나왔다라고 하면 그 땅을 찾아가는 비법에 대해서 강의를 했던 분도 계세요. <laughs> 근데 지금은 내비게이션이 있잖아요. 지금은요, 네이버 지도가 있고 다음 지도가 있지 않습니까? 시대가 급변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땅 쉽게 찾는 방법에 대한 강의가 요즘은 확 줄어들었죠. 그런 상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만큼 시대는 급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또 두 번째, 절약해야 되고 지출을 최대한 줄이라. 요게 대해서는 뭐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돈이 모아졌다면, 목돈이 생겼다면 이제 투자에 관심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세 번째로 본다면 현실적 낙관주의다. 즉 낙관주의, 즉 굉장히 뭐라 할까요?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굉장히 긍정적인. 그러니까 마인드 자체가 항상 신이 나야 되고 항상 기뻐야 되고 항상 행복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때만 뭐 할 수 있다? 행복한 부동산이 올 거예요. 요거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요거 물론 조심해야죠. 뭐든지 다 조심해야 되는. 아니, 투자는 뭐든지 다 조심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셔야죠. 미국발 금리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또 부동산 정책이 작은 게 이렇게 해가지고 규제 정책이 나와서 나 이제 부동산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너무 작은 거에 작은 시냇물에 바다가 흔들릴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작은 거에 너무 민감하게 움직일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바다와 같은 풍부한 또 바다처럼 넓은 그런 낙관주의적, 즉 긍정적 사고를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본다면 네 번째는 가정의 행복이 우선이다. 뭐 당연하지 않겠어요? 이제 어떤 분이랑 같이 우리가 또 투자를 또 같이 했는데, 그분은 이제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 마음이 짠했어요. 왜 짠했냐니까, 여성분 혼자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우시고 또 키우셨죠. 왜냐하면 그 따님이 두 분인데, 한 명이 큰 딸이 이제 대학원 들어가고요. 둘째 딸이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니까 정말 훌륭하게 잘 키우신 것 같아요. 먼저 그분에게 그동안 얼마나 수고 많이 하셨어요. 또 얼마나 또 고생 많이 하셨었어요. 그러면서 그래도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우신 점 먼저 축하드립니다. 또한 감사해요. 아이들을 잘 키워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저만 살아가는 거 아니잖아요. 또 저희 아이들만 살아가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같이 호흡을 하고 같이 살아가는 세상이니까 우리 아이도 잘 돼야 되겠지만은 우리 옆에 있는 이웃집 아이도 잘 돼야 되고 제 친구들 아이도 잘 돼야 되고 저희 친척도 잘 돼야 되고 우리 또 회원님들의 아이들도 잘 돼야 되고 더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의 아이들이 건강하고 씩씩하고 유쾌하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저희들이 희망 아니겠어요? 우리 아이만 잘 됐고 나머지 아이들이 안 됐어요. 그래서 행복하겠어요?
오히려 불행할 수가 있어요. 그 잘못된 아이들이 또 잘된 아이가 하나라면 얼마나 또 시기와 질투를 하겠어요. 그렇지 않나요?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불어서 다 잘 돼야 된다. 그래서 이제 한국의 부자들 또 대한민국 부동산에 또 투자를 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가정의 행복을 우선으로 해야 된다. 열심히 일을 하다가도 가정을 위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주시고, 또 가정의 아이들을 위해서 오늘 내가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제 아시는 분 형님이 사업을 하다가 이제 망했는데요. 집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그냥 백수 생활을 했답니다. 근데 아이들의 눈빛이 틀리대요. <laughs> 아이들이 아빠를 쳐다보는 눈빛이 저 좀 이상하네? <laughs> 뭐 이 눈빛. <laughs> 그런 눈빛을 이제 견디지 못해서 석 달 동안 그 형님이 견디시다가 지금은 이제 막노동, 그쪽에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공사장에서 일당 받고 일을 하셔요. 그런데 그 형님이 한 달 정도, 한 달 보름 하시는데, 지난주에도 얘기해드리는 거죠. 이제 집에 가면 당당하대요. 아이들이 이렇게 일하고 이렇게 밤에 들어오면 아이들이 아빠 오셨어요 라고 인사를 하더래요. 예, 바로 그겁니다. 내가 비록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 아름다운 부자 다음 카페 회원 여러분들은 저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정과 우리 아이들과 우리 친척들과 우리 작은 공동체와 우리 이웃과 또 큰 공동체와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을 하시는 겁니다. 어제 혼자 아이 두 명을 키우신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교수님, 저는요, 일은 안 하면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일을 해야 되냐 하면요, 우리 아이들 때문에 일을 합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 얘기를 듣는데요, 속마음에서 감동의 전율, 가슴이 짠하더라고요. 혼자 아이들을 키워오시면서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 감동이었어요. 그게 바로 오늘 그분이 그 자리에 있게 한 동기가 될 겁니다. 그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아이들도 잘 되는 거고요. 그런 아이들이 더 나아가 우리 사이에, 이 사이에 일꾼이 될 겁니다. 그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어제 그분께서는 투자를 하시고, 그리고 오늘 아침 9시에 문자가 옵니다. 감사하다고요.
행복합니다. 왜 행복하냐? 저는 여러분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또한 행복한 부동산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부동산은요, 돈만 벌기 위해서 투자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와 우리 사이에 긍정적 에너지, 즉 행복을 얻기 위해서 투자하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배종찬이었습니다.